ที่ลดการปวดเคล็ดตึงตะคริวฟกช้ำแล้วเนี่ยช่วยกันยุงนะครับเข้าไปมันมียุงจริงนะบางทีนะครับ อันนี้ดีมากเลยครับ ตอนนี้ชื่อว่า Herb อ๋อ Happy Herbs นะครับ Happy Herbs นะครับโอ้สดชื่นมาก คือชอบ ถ้าเราได้สมุนไพรดีๆทางนี้นะครับ นี่เลยครับ Happy Happy Herbs ของเราเนี่ยครับ ก็พกไว้เลย โปรโมชั่นอย่างที่บอกไปครับว่าไม่แพงด้วย ซึ่งมีซื้อซื้อสองแถมหนึ่งด้วยนะครับนะฮะก็ถ้าขวดขวดเดียวเนี่ยสองร้อยแปดสิบห้าบาทเองนะครับ ถ้าเป็นแบบว่าไม่มีแนวกันยุงได้ด้วยเนี่ยเพราะเมื่อกี้ได้กลิ่นตะไคร้เนาะ มากเลยนะครับ ก็จะเป็นราคา สองร้อยเก้าสิบเก้า ลดราคาพิเศษนะครับเฉพาะงานเอ็กโปของเรานะครับเดี๋ยวที่ด้วยนะครับเดินมาบูธนะครับ Happy Herb เราอยู่ที่ว่าเป็นหนึ่ง
네, 아, 이, ใช่ครับ ถูกต้องครับ ขาเดียวเลยครับ 네 시 십육 분 이제 산악 마라톤을 하러 호텔에서 출발합니다. 와이프가 운전해서 출발선까지 운전해 줍니다. 감사합니다. 먹어 이거? 먹을게요. 차에서. 여기가 피니시인가? 피니시. 아, 오늘 여기 딱 피니시를 해야 되는데 멋지게. 와, 벌써부터 이제 이 느낌. 너무 좋은 이 느낌. 이제 출발하는 대로 걸어서 이동하고 있어요. 거기서 다섯 시 반에 이제 출발합니다. 원래, 원래 헤드라이트를 갖고 왔었는데 지금 다섯 시 반에 출발하고 곧 해 뜰 것 같아서 헤드라이트는 차에다 두고 내렸어요.
다음에 야간 달리기 할 때 그때 쓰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뭐, 어, 한 삼십 분만 달리는데 삼십 분 달릴 때까지는 우상으로 달릴 것 같아서 환을 그 어둡지 않을 것 같아요. 벌써부터 흥분됩니다. 잠깐만 먼저 보고. Ready 이수수 Amazing Thailand.
อย่าลืมรบกวนเปิด headlamp ด้วยนะครับ สวยงามมากครับ อีกครั้งนะครับพี่ๆอย่าลืมเป้น้ำนะครับ มีท่านใดลืมเป้น้ำพกติดตัวไปหรือเปล่านะครับ อย่าลืมด้วยนะครับ
이제 일 분 좀 넘으면은 일 분, 일 분 십 초 곧 출발합니다. 파이팅!
เดี๋ยวผู้ใหญ่จะกดแตรปล่อยนะคะ แล้วคุณนะคะบอกเลยว่า
완주가 목표다. 사십이 킬로미터 완주. 오케이, 완주합시다. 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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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주.
Headlamp นะครับ
เปิดไฟหน้าหน่อยนะคะทุกคนภาพสวยมาก If you turn ten seconds if you're ready, on your mark, five, four, three, two, one, let's go!
ไปแล้วครับ
Let's go, let's go!
โอ้สวยงามมากครับ โอ้โห สวยงามครับ headlamp สวยมากครับ
forty-two K Trail Master Series.
달리자, 시작. 처음부터 너무 빨리 달리는 거는 아니니까 최대한 체력을 아낀 다음에 완주 목표니까 최대한 최대한 천천히 체력 힘내면 달리죠. 와, 다 엄청나게 달리겠는데 속도가? 하지만 나는 인대를 갖고 천천히. 와, 오르막길 장난 아니네. 체력 안 털리게 체력 안배를 하면서 나는 안 뛸 거예요. 아니, 안 뛰는 게 아니라 최대한 천천히, 최대한 천천히. 초반에는 체력 안배. 초반인데 거의 모든 사람이 걷고 있어요. 하지만 도로 달 때랑 틀린 게 진짜 많이 힘드네요. 약간 병목 현상이 생겼어요. 오르막길이 굉장히 가파라요. 여기는 살짝 기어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기어서. 이제 신나게 내리막길 걸어가고 있어요. 아, 아, 일 킬로미터가 너무 힘들었어. 거의 기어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것도 길이 험해서 겨우겨우 내려왔어요. 아, 산악 트레일은 좀 다르는구나. 근데 도로 뛰는 거는 산에 올라갔다 내려오니까 너무 쉬운 거야. 아, 그래도 걷는 사람이 있어요, 내리막길에서. 고수인 건지 초보인 건지 제가 다 뛰면 그때 알겠죠. 또 이제 산으로 올라갑니다. 두 번째 산. 수수 수수.
이제 해 떴어요. 해 떴는데 계속 계속 오르막길이라서 좀 빠른 걸음으로 걷는 걸로. 아, 조금씩 뛰고 싶었는데 아, 이건 못 뛰겠다. 수십 명이 앞에 가고 있는데 뛰는 사람은 없어요. 고수들이 안 뛰니까 나도 그냥 빠른 걸음으로 갈래요. 지금은 이제 오 킬로미터 좀 넘게 왔어요. 이제 삼십칠 킬로미터 남았다. 이제 내리막길이에요. 내리막길. 아, 아, 내리막길인데 길이 험해서 와, 만만하지가 않아. 어, 고프로 못 키겠어요. 끄고 내려, 열심히 내려가겠습니다. 어, 이거지 이거. 이게 산악 트레일인데 내가 하는 거다. 유후, 신난다.
โอ้ยต้องอะไรแล้วอ่ะตอนนี้เกลือแร่หรือว่าโค้กดีวะ
น้ำไหมคะ เกลือแร่ไหมค ะ
กู ต้องเกลือว่ะ
น้ำไหมคะ เกลือแร่ไหมคะ
แวะเติมน้ำก่อนนะครับ
ขอให้มีความสุขกับทางข้างหน้าค่ะ
달리자, 달리자 또. ห้องน้ำอยู่ไหนครับห้องน้ำ 아, ครับครับครับครับ 스나캅.
아, 이제 처음 씨피 팔 킬로미터짜리 통과했고 이제 그만큼 십 킬로미터 달립니다. 파이팅! 이제 뛸만해. 근데 아까 중간에 돌뿌리 걸려서 넘어졌어요. 큰일 날 뻔했어요 진짜. 다행히도 넘어지는 법도 유튜브로 배워서 그렇게 넘어지니까 그냥 잘 넘어졌어요. 넘어지려고 할 때는 그냥 넘어지게 놔둬라 유튜브에서 배웠는데 넘어지는 순간에 그게 떠오르는 거야. 아, 역시 유튜버로 이제 안 부상 안 당하고 달리기, 트레일 때 안 다치기 이런 거는 볼만한 것 같아요. 페이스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래도 따라잡히지 않은 거 보면 내가 한 명 따라잡았다. 야, 어, 지금 팔 킬로미터네. 아까 칠 킬로미터였나? 그런가 봐. 아까 칠 킬로미터였나 봐. 아직까지는 체력 많이 남아있고 사십이 킬로미터 뛰는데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앞으로 이십 킬로미터부터 삼십 킬로미터까지 되게 힘들다고 하니까 체력을 좀 아껴둬야지. 마라톤과 달리 트레일 마라톤은 정말 아무 생각이 안 나요. 아무 생각. 마라톤은 나만의 명상이었다고 생각하면 트레일 마라톤은 그냥 걷기 훈련? 아, 아무 생각이 안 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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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뒤에 힘들어서 에너지젤 하나 먹고 있어요. 아, 에너지젤 먹고 힘내서 올라가야죠. 아, 메인 스폰서 이수스. 차를 저기다 올려놨어요. 야, 경치 좋다. 사실 이런 코스는 제가 진짜 잘 올라가요. 가파르, 가파른가? 등산로는 안 만들어주고 산 정상까지 올라가는 자동차 도로 만드는 게 바로 This is Thailand. Wow. 아무래도 태국 사람들은 여기 올라오면서 차를 다 털리는 것 같아. 하지만 태웅이는 문제가 없지, 이런 도로는. Wow. 우와.
또 사고 또 넘어졌어요. 등산로가 없어. 하, 등산로가 없다는 게. 가 넘어져서 아파서 앉아있어요. 머리부터 쳐박았어. เป็นไรไหม 좀, 음, 등산로가 없다는 거에 대해서 알았어요. 태국은 등산로가 없다. 음. 트레일 달리면서 느낀 게 뭐냐면, 태국은 산이 안 높더라도 등산로가 없어요. 그래서 돌뿌리와 나무뿌리에 걸려서 넘어질 확률이 되게 높아요. 그래서 쉽지 않은 코스예요. 오늘 나무뿌리나 돌뿌리에 넘어질 뻔한 적 열 번 되는 것 같고, 진짜 넘어진 적 두 번이에요. 두 번째는 머리부터 꼬꾸라져서 손이 까졌어요. 아까, 아까 고프로를 좀 찍었는데 딱 끄고 일 분 있다가 넘어져서 좀 아깝다. 네, 넘어지는 거 찍었으면 작품 하나 나왔는데. 이 달리기가 굉장히 좋은 운동인데 너무나 등산 더더욱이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태국은 등산은 안 하는 것 같아요. 등산로가 없어요. 와, 가파르다. 한 번 넘어지고, 두 번 넘어지고 나서 이제 내리막길에 대한 약간 공포가 생겼어.
아, 방금 전에 여기가 차가 올라갔어요. 말 안 뭐하나 열심히 하겠습니다. เหนื่อยไหมคะ สู้ๆนะคะ
รถเป็นไรไหม
그냥 오케이 ค่ะ
อ๋อโอเคสู้ๆครับ
ครับ
อ้าวไม้พิเศษเหรอเออบอกแล้วต้องใช้ไม้พิเศษ
나는 스틱도 없이 잘 올라가고 있어요. 등산로만 좀 만들어줬으면 참 좋지 않았을까. 이렇게 차로 올라가는 이런 도로에서는 내가 제일, 제일은 아니지만 굉장히 잘 올라가는 것 같아요. สู้ๆนะคะ 이제 십오, 삼분의 일 남았다. 아, 삼분의 일 했다. 삼분의 이 남았다.
แป๊บเดียวชั้นเจ็ดค่ะ ฮะ elite elite ต้องการตรง ไหนคะ
นี่เลย ครับ ดูรองเท้า รองเท้า ยังเท้าถนนเลย
ทั้งตัวโอเคอ่ะ ได้ ได้
โอเคเรียบร้อย ใช่ไหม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ค่ะ
잠깐 반창고 붙인다고 앉았다가 다시 달리니까 확실히 힘드네. 쉬었다 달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천천히라도 꾸준히 쭉 달리는 게 맞는 것 같아. 산 정상에 이런 초소 같은 게 있네. 아, 이제 내리막길은 이제 빨리 못 뛰겠어요. 두 번 넘어져서 천천히 내려가야지.
갑, 갑. 아, 이제 계속 내리막길인 것 같아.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아, 시원하다. 아, 굉장히 시원, 시원해. 햇빛 하나도 없고, 아, 시원한 바람이 솔솔 불어서 더운 거 일도 못 느끼겠어요. 지금 내리막길인데 내리막길은 정말 살살 내려가고 있어요. 두 번 굴러서 진짜 내리막길을 정말 살살 굴러 내려가고 있어요. 굴러가고 있댄다. 야, 이제 여기는 등산로가 좀 돼 있으니까 좀 달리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는. 아, 아, 달리자. 이렇게 가파른데 난간 하나 없어요. 난간 하나 없어. 아, 그래도 열심히 달리자. 앞에 아무도 없어. 여기서부터는 이제 체력 싸움인 것 같아요. 아무도 없어, 아무도. 아, 이런 길이라고 하면 사십이 점 일구오 문제없이 걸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건 바로 오솔길이죠, 오솔길. 그리고 내리막길이고. 십칠 킬로미터, 십칠 킬로미터 달렸어요. 십칠 킬로미터. 아, 열심히 달려보자. 아, 한 사 킬로미터 뛰면 이제 반 달리는 거네. 그래, 다음 씨피까지 달리는 거야. 다 그렇게 뛰라 그랬어요. 피니시 라인 하면 너무 기니까 다음 씨피까지만. 다음 씨피까지 한 삼 킬로미터 남았어. 오케이, 뛰자.